이건 꼭 보셔야 됩니다.
이 모든 책임은 사업주한테 1차적으로 다 돌아가는 게 있어요. 이제 한 명, 한두 명이면 좀 덜한데 이게 막 여러 명이 동시에 터지면 이제 수천만 원에서 뭐 억 단위까지 가면은
그런 분들은 근로자 같아 보이지만은 프리랜서로 신고해도 된다.
타겟이 되면 빠져나가기가 거의 불가능해요.
그런 분들은 이제 010 이제 연락을 주시면,
네, 최근 정부가 이른바 가짜 3.3% 관행을 바로잡겠다고 밝혔습니다. 아무래도 많은 사업주분들께서는 이 세금 문제에 참 골치 아프실 텐데요. 이 3.3% 이걸로 사람을 고용하면 다 괜찮을까? 오늘 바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먼저 짚어야 될 게 있을 것 같아요. 일반 근로자 그리고 프리랜서 이 개념에 따라서 3.3%로 할 것인가 아닌가를 결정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?
일반적으로 저희 사업장에 규칙적으로 출퇴근하고 이 사람의 어떤 이제 업무하는 양상을 봤을 때 종속관계에 있다 하면 근로자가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거는 설명해드릴 땐 네 알겠습니다 해놓고 신고는 3.3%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워낙 많아가지고,
그러면은 일반 정규직이나 이 근로자분들을 3.3%로 그냥 일괄 신고했을 때 그때 발생하는 문제점 뭐가 있을까요?
근데 이제 근로소득인데 사업소득을 했다. 그러면 성격 자체를 이미 잘못 설정하고 신고를 한 거기 때문에 만약에 걸렸어요. 걸렸으면은 다시 신고해야 되죠. 그때부터 그러면은 조금 문제가 복잡해지는 거죠. 사업소득으로 신고해왔던 거를 근로소득으로 다 수정 신고를 해야 되는 거고, 또 그렇게 되면 세금도 달라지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고.
조금 더 커지는 거죠?
그것도 근데 case by case예요. 뭐가 더 유리하고 불리하냐는 없어요.
이게 사실 언론에서 이제 비춰지는 거는 뭔가 회사가 일방적으로 좀 이거를 조장하고 잘못됐다는 식으로 좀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실무적으로는 그렇지 않거든요. 근데 결국은 이제 책임의 화살이 회사한테 돌아오는 이유는 이 원천세 신고하는 의무 주체가 이제 사업주한테 있기 때문에, 그래서 근로자가 원해서 이거를 3.3% 신고해도 나중에 적발되거나 다시 바로 잡아야 되면은 이 모든 책임은 사업주한테 1차적으로 다 돌아가는 게 있어요.
그러면 그 돌아오는 화살이 세금적인 면 말고 이 노무사님 입장에서 말씀해 주실 수 있는 화살은 뭐가 있을까요?
일단은 사대보험료는 당연히 너무 당연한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프리랜서 3.3%를 하다 보면은 퇴직금이나 뭐 연차 휴가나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신경을 많이 안 쓰시는 경우가 많아요.
네.
왜냐면 어차피 3.3% 했으니까 우리 이런 거 해당 안 되겠다고 이제 감안을 하고 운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, 근데 나중에 어차피 다시 신고하게 되면은 이제 근로자성이라는 이 신분이 원래대로 바로 잡아지는 거죠. 그러면은 여러 가지 수당이나 퇴직금 리스크가 한꺼번에 터지는 거죠. 이제 한 명, 한두 명이면 좀 덜한데 이게 막 여러 명이 동시에 터지면 이제 사업주 입장에서는 그 목돈이나 이런 게 감당이 안 돼요.
그때 손실이 훨씬 더 이렇게 배로 불어서 오겠네요.
맞습니다.
아무래도 기준이라는 게 좀 명확하게 내려지는 부분도 있지만 업무적인 차이로 프리랜서로 속하기도 하고 정규직 직원으로도 되고 이런 애매한 경우가 있을 수 있겠네요. 그럼 혹시라도 근로자로 설정을 했는데 아니면 3.3% 소명 요청 공문을 받았다, 이런 사업주분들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?
그런 분들은 이제 010.
이제 연락을 주시면.
세무사님 번호인가요?
그럼요.
<laughs>
만약에 이제 그런 공문이 저희 거래처나 혹은 저희 사무실로 팩스가 온다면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그 계약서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대표님이랑 실제로 이제 근로를 제공하신 분이랑 최초에 어떤 계약서를 쓰셨냐, 일단 그것부터 저는 받아볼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는 그분이 어떻게 이제 근무 형태를 띄셨는지 그걸 한번 여쭤볼 것 같아요. 자율성이 있다면 프리랜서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,
계약서가 진짜 중요해요.
그렇다면 이제 노무적인 대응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이게 사실 계약서 당연히 중요한데 이거에 한 발짝 앞서서 검토해야 되는 게 업종이에요. 제가 아는 세무법인 사무장님이 한번 그 국세청에서 공문 거래처에 온 게 있는데 좀 봐달라고 해서 딱 봤더니 식당이었거든요. 식당 같은 경우는 대표적이에요. 타겟이 되면 빠져나가기가 거의 불가능해요. 공문을 온 거 보니까 3.3%를 하는 알바생들이 거의 뭐 15명? 이 정도 되는 거예요. 마케팅 뭐 15명한테 한 달에 뭐 한 4, 50만 원씩 주면서 이렇게 쓸 일이 거의 없잖아요. 그러니까 거의 통하질 않아요. 소명을 하려고 그래도 공문이 딱 들어와서 용역계약서 이렇게 딱 잘 만들어가지고 제출해도 씨알도 안 먹힌다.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. 업종 따라서.
그런데 이때 3.3% 소명이 실패했어요. 그 후에 원칙대로 재신고되었을 때 후폭풍이 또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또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?
진짜 복잡해져요, 문제가. 소득의 성격을 잘못 신고를 했기 때문에 일단은 회사 입장에서는 다시 처음 무로 돌아가는 거죠. 예로 들어 24년에 잘못 신고를 했어요. 원래 근로소득으로 해야 되는데 사업소득으로 다 프리랜서로 신고를 한 거죠. 결국에는 다 근로소득 다시 일단 신고를 해줘야 되고 연말정산까지 다 다시 해줘야 돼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전에 3.3% 뗀 세금이 내가 연말정산을 했던 세금과 비교를 해서 연말정산한 세금이 이전에 3% 뗀 세금보다 적으면 환급이 되는 거고, 연말정산을 한 세금이 3.3%보다 많은 직원이 있다 하면은 그 직원한테 이 차액만큼을 추징을 하는 거죠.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그 직원이 현재까지 계시면 상관이 없어요. 계시면 급여를 줄 때 소득을 정산을 시켜주면 되는데, 이제 문제는 안 계실 때 이제 나가셨을 때거나 이제 돌아가셨거나 하면은 이제 그분에게 어떻게 받아내야 되는 거냐. 이게 이제 새로운 또 문제가 되는 거예요.
어쩌면 그냥 사업주가 다 떠안게 되는 빚이 될 수도 있겠네요.
왜냐하면 원천징수 의무는 사업주에게 있으니 일단은 사업주가 다 내야 돼요.
처음에 이제 좀 쉽게 가려고 3.3%로 일괄했지만 결국엔 다시 더 큰 짐으로 폭탄 맞아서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고 여기서 남은 것들 아니면 덜 냈던 것들은 다 되갚아야 된다.
그러면은 그때 원천징수한 그 세금에 대한 가산세 따로 없어?
이제 만약에 과소신고가 됐으면은 당연히 거기에 대한 가산세는 붙겠죠.
이 후폭풍이라는 게 굉장히 귀찮아지는 것뿐 아니라 경제적인 손실로도 불러일으키는데 여기에 또 4대 보험까지 더해지잖아요. 다시 재가입해야 되고 그 보험료 내야 되고 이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들을 수 있을까요?
이게 영세사업자 입장에선 장난이 아닌 게, 예를 들어 뭐 연봉 3,600이라고 해볼게요. 대충 근로자가 부담하는 그 4대 보험료 한 10% 정도 잡거든요. 그럼 3,600에 10%에서 360을 1년에 이 근로자가 원래 냈어야 되는데 한 3년까지는 이게 추징돼서 소급해가지고 나올 가능성이 크거든요. 그러면 대충 잡아도 그 한 명당 4대 보험료 이제 사업주가 먼저 내고 근로자한테 받아내야 되는 게 1,000만 원이잖아요. 근데 여기서 한 5명만 대봐 5천만 원인데 영세사업자 입장에서 갑자기 4대 보험료랑 세금 다 해가지고 한 명당 내야 되는 돈이 수천만 원에서 뭐 억 단위까지 가면은 감당이 안 되죠.
사실 세금적인 부분보다 4대 보험 폭탄이 훨씬 더 커요. 왜냐하면 3.3은 그래도 3%라는 세금을 내놨기 때문에 그 차액만 내면 되는데 4대 보험 같은 경우에 한 푼도 안 냈다가 일시에 한 방에 다 내야 되기 때문에 사업주분이 아까 말한 근로자가 나간 경우에는 사업주분이 또 그 부분도 다 떠안는 건가요?
이게 정말 답이 없는 게 받아내려고 하면은 한 명 한 명 다 민사를 해야 되거든요. 민사소송을 그 한 번의 단체도 아니고 각 개인마다 해야 되는데 그 돈이 또 들어가는 거예요.
와, 이게 엄청 큰 폭탄으로 불어나네요. 보통 문제가 아닌데요.
이 정도면 회사 휘청거리죠, 한번.
1,000대에서 억대로 가니까 당연히 휘청거릴 수 있을 금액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즉 정리해보자면 가장 큰 폭탄은 4대 보험, 그 다음이 원천세.
그리고 사실 지급명세서 가산세가 저희는 클 거라고 생각했는데 우선은 국세청에서 제가 답변 받은 바로는 지급명세서는 그냥 수정만 해라. 그래서 거기에 따로 가산세를 매기진 않겠다라고 하니 사실 이걸 보시는 분들은 4대 보험이 무서우시다면 지금이라도 돌리는 게 맞을 수 있습니다.
우리가 이제 그 가짜 3.3%를 적용했을 때 사업주 쪽에서는 4대 보험 크게 폭탄 얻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원천세 추가적으로 이제 지연 납부 가산세나 연체료 같은 걸 또 얻는다는 말씀이시네요.
그래서 이게 3.3%가 걱정되시는 사업주분들은 일단 첫 번째로 본인 업종을 한번 보시고 내가 이 3.3% 소명에 대한 공문을 받았을 때 충분히 좀 소명할 수 있을 만한 업종과 이런 계약 형태인지 어렵겠다 싶으시면은 차라리 자진해서 지금 근로자 있을 때 한 푼이라도 받아낼 수 있을 때 바로 잡고 몇 달치라도 좀 소급해서 신고하시는 게 낫고, 근데 뭐 소명 가능하다 이러면은 뭐 소명하시면 됩니다. 용역계약서 잘 만들어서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.
그렇다면은 이게 사업주분들께서도 이런 폭탄에 내가 안 걸리겠지라는 마음으로 또 안 하실 수 있잖아요. 우리가 이게 정직원으로 고용했을 때 받는 혜택이 뭐가 있느냐. 이 혜택도 또 달콤해야 더 이 구미가 당기는 법이잖아요.
일단은 근로자분들을 고용하게 되면은 통합고용세공제라는 이제 조세특례 제한법에 규정되어 있는 세공제가 있어요. 이거는 예로 들어 1년 단위로 쭉 그 근로자 수를 세봐요. 1월 달에는 몇 명, 2월 달에 몇 명, 3월 달에는 몇 명, 말일 기준으로 더해서 그 평균을 냈었을 때 이 근로자의 수가 작년보다 0.0001이라도 높다. 그러면 그 0.0001에 대해서 세공제를 해주는데 그 한 명당 받을 수 있는 세공제액이 최소 400에서 최대 1,550만 원까지도 가능해요. 뭐 직원을 고용한다고 해서 급여만 빠져나가고 4대 보험 내야 되고 그렇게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세금적으로도 충분히 혜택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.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싶기는 해요. 다만 이제 이게 사후 관리가 조금 중요하거든요. 인원수를 유지를 시켜줘야 되고, 만약에 인원수가 줄어든다. 한 명이 늘었었는데 내년에 되니까 0.5명이 줄었다. 그럼 0.5명분에 대해서는 추징을 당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인원을 계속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하고, 또 26년도부터는 대신에 이 사후관리 규정이 조금 완화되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해 볼 만한 제도인 것 같아요.
오, 이거 차라리 이거 화살 떠안기 전에 자진 신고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?
꽤 괜찮은 제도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셨으면 싶기는 해요.
그렇다면 이제 노무사님이 보시기에는 정직원으로 고용했을 때 사업주가 받을 수 있는 혜택 뭐가 있을까요?
대표적으로 좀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청년 근로자 이제 일자리 도약장려금 같은 거는 물론 조건이 있거든요. 뭐 최근에 뭐 실업 상태가 얼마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요건이 맞으면은 한 달에 한 60만 원씩 이렇게 해서 한 1년 일단 대신 6개월 이상 재직을 해야 돼요. 정규직으로 재직을 하고 6개월 이상 되면은 6개월 차에 이제 한번 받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뭐 3개월, 3개월 이런 단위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.
그럼 혹시 소위 말하는 가짜 3.3%로 운영하고 계신 분들이 어떤 후폭풍을 얻었다 하시는 어떤 고객분들이 계셨을까요?
이게 본의 아니게 3.3% 했다가 좀 타격을 받는 경우가 연말까지 하기로 해가지고 이제 계약 기간 끝나고 1월 초에 아, 실업급여 좀 받아야지 하고 이제 고용센터 집 근처에 가요. 가가지고 실업급여 받으러 왔다. 나 계약 기간 연말로 끝났다 했는데 전산에 조회해보면은 4대 보험 들어간 게 없는 거예요. 그러면은 고용센터에 이제 회사에 이제 확인을 하죠. 여기서 만약에 근로자가 뭔가 상황 파악을 하고 아 제가 잘못 알았어요 이거 한 발 빼면은 다행인데 난 모르겠고 여기를 다시는 안 볼 사이고 나 실업급여 받아야 된다 하면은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.
되니까.
근데 회사는 불리하죠. 원래 했어야 되는 거를 안 한 거기 때문에.
근로자나 사업주나 다 정확히 알고서 선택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물론 가장 바른 것은 양심적으로 이제 근로자면은 근로자 계약으로, 프리랜서면 프리랜서 계약으로 하는 거겠지만 잘 모르셔서 그냥 어영부영 3.3% 프리랜서로 할게요 라고 했다가는 크고 작은 후폭풍을 맞이할 수 있으니까 이거 확실히 알아보시고 공부하셔야 탈이 없을 것 같습니다.
이런 부분을 인지하고 계시고 올바르게 신고하는 게 가장 절세에 도움이 되고 뭐 4대 보험 노무적으로도 이슈 없이 깔끔하게 사업을 운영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.
근데 이게 이제 이슈가 되다 보면 사실 근로자분들보다는 사업주분들한테 가장 큰 타격이 갈 거거든요. 그래서 아까 송 노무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근로자가 있을 때 차라리 자진납세를 해라. 저도 이제 그거에 동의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, 만약에 4대 보험이 저희가 소급을 해서 계산을 했더니 뭐 몇백이 나왔다 그러면 사실 저희가 이분들한테 지급해야 되는 급여 있잖아요. 여기에서 상계를 할 수가 있거든요. 저희가 급여 채권이랑 그다음에 밀렸던 4대 보험료랑 그냥 차라리 상계를 시켜버리면 되는데, 나갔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차라리 지금이라도 자진 납세를 하는 게 좋겠다. 플러스 알파로 여기에서 만약에 받아야 되는 월급보다 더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사람한테 퇴직금을 줘야 되잖아요. 근로자로 인정이 돼버리면 그럼 퇴직금에서도 저희가 또 상계를 어느 정도는 칠 수가 있으니까, 어떻게 보면은 회사 대표의 입장에서는 지금 자진납세를 하는 게 본인의 재산을 지키는데 가장 유리한 측면이 될 수도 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슈가 있다면, 프리랜서로 돈을 받아가시는 분들 중에서 그냥 3.3 떼고 돈을 받고 어차피 나 퇴직금 줄 거 아니냐, 퇴직금도 미리 1년에 한 번씩 정산해서 나한테 3.3 떼고 줘라 라고 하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나갔어. 실업급여를 뭐 받으시든 뭐든 하든 해서 고용노동부를 갔는데 이 사람의 근로자성이 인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 3.3 떼고 퇴직금 줬던 게 인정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퇴직금을 한 번 더 주는 경우도 봤어요.
퇴직금 재직 중일 때 함부로 먼저 주시면은 중간 정산 사유, 뭐 주택 구입이라든지 이런 특별한 사유 없는데 정산해서 주시면 나중에 큰일 납니다.
네, 이거는 대표님들이 꼭 보셔야 되는 영상입니다.
맞아, 진짜.
이건 꼭 보셔야 됩니다.
이게 사실 애초에 3.3%로 해왔으면은 퇴직금을 퇴직소득으로 신고하는 게 이제 모순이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네.
그죠.
맞아요.
퇴직금을 받을 대상이 아닌 거잖아요.
그러니까 퇴직금도 명목상은 퇴직금이지만 신고는 결국 3.3%로 하니까 그게 꼬이고 꼬이고 끝도 없이 꼬이게 됩니다.
대표님들이 이거 꼭 기억하셔야겠네요.
다시 정리하면은 3.3% 바로잡기 이런 소명에 대해서 걱정이 되신 분들은 본인 업종 먼저 확인하시고, 내 업종이 용역계약서나 이런 걸로 소명을 할 만하다 아니면 너무 어렵다 그 판단을 하신 다음에 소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으면은 이제 용역계약서 한번 검토해 보시고, 소명이 어려울 것 같다 하면은 본인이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세무사님 그다음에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하시되, 이거를 한 번에 다 원큐로 해결하고 싶으시면 저희 성수동 식구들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정말 소탐대실할 수 있는 되게 큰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뭔가 좀 쉽게 그리고 좀 싸게 가자라고 했던 생각이 오히려 더 큰 폭탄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요. 이거 보신 분들 유념하셔서 자진 신고하자, 자진 4대보험 직원 만들자 하시는 게 어떤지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
고맙습니다.